예, 안녕하세요. 은혼입니다. 예, 오늘은 시월 십이일 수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일곱 시 한 십삼 분 정도 됐어요. 예, 오늘도 강남 가서 시작하려고 수락산역에서 이제 지하철 기다리고 있는데 콜이 하나 떠서 잡았습니다. 예, 아, 콜 보여드릴게요. 예, 상계동에서 논현동 가는 콜 잡았고요. 착지 보니까 학동사거리 인근이더라고요. 예, 논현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예, 여덟 시 삼 분입니다. 예. 아, 일단 출지가 아까 수락산 쪽에서 수락산 먹자에서 제일 끝에 쪽이었어요. 그래서 한참 걸어가가지고 시간이 좀 걸렸고, 거기다가 차가 또 앵꼬인 거예요. 그래서 기름 넣고 오느라고 좀 더 걸렸습니다. <laughs> 여기 착지가 좋아요. 학동사거리 있는 쪽이라서 콜 한번 잡아볼게요. 네, 여덟 시 이십칠 분입니다. 대기를 꽤 했죠. 아, 내려가는 콜을 잡고 싶은데 아, 잘 안 뜨네요. 그래서 대기하다가 한 두 번 정도 업한 콜이 있어가지고 잡았어요. 네, 보여드릴게요. 네, 숙제 완료 콜 잡았습니다. 다산동 가는 콜이고요. 이게 두 번 정도 업했어요. 그래서 후딱 다산동 가서 네, 이어가겠습니다. 네, 아홉 시 팔 분입니다. 다산동 왔고요. 법콜이었는데 콜이 한 다섯 개, 여섯 개 정도 됐어요. 그래가지고 다른 기사님들, 예, 오시는 거 기다리느라고 조금 더 시간이 지연됐네요. 예, 대기가 좀 있었습니다. 오면은 콜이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. <laughs> 아, 일단 제가 좋아하는 정약용 도서관 쪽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. 예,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저는 이쪽에 있고요. 이쪽에도 상권 좀 있고, 더 올라가면 제가 좋아하는 정약용 도서관 인근 쪽 일로 가서 콜 대기하겠습니다. 아홉 시 사십사 분입니다. 정약용 도서관 쪽 와가지고 대기하는데요. 아, 콜 없네요. 잡에 두 개 들어온 게 노원역 쪽 이만 원, 그리고 구리 인창동 만 오천 원 들어왔어요. 근데 조금 큰 거 타고 싶어가지고 안 잡았거든요. <laughs> 아, 근데 시간이 많이 가네요. 아, 다산동 그래도 제가 좀 좋아하는 편이죠. 오면은 뭐라도 자꾸 나가가지고 그래도 다산동 자주 좀 오는 편인데, 아, 오늘 콜이 없네요. <laughs> 뭐라도 자꾸 나가야겠습니다. 예, 좀 시간이 많이 가가지고 제가 오늘 아홉 시 조금 넘어가지고 좀 일찍 들어온 편인데도 콜이 없네요. 대기해서 잡고 나가겠습니다. <laughs> 뭐라도 잡아야겠어요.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. 아유, 시간 많이 갔어요. <laughs> 아, 뭐 노원 이십 케이, 뭐 구리 인창동 십오 케이, 아까 말씀드린 콜들 삥 두 개 말고 없었어요, 콜이. 그래서 와, <laughs> 대기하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.
다산동에서 여기 노원구 선반로인데 하계동인가 그래요. 예, 일단 좀 빠져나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잡았고, 예, 노원 쪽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열 시 이십삼 분입니다. 하계동이 아니고 중계동이네요. 중계동 도착했고요. 아, 여기는 일단 인근에는 콜이 없고, 또 직행버스 타면 또 강남 금방 들어가는데 좀 고민이 되네요. <laughs> 어제 하도 버스를 타고 다녀가지고, 아, <laughs> 일단 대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. 네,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이쪽에 있습니다. 네, 하계역이랑 중계역 사이인데 하계역이 좀 더 가까워요. 열 시 사십이 분입니다. 여기 지금 하계역이고요. 대기를 좀 해봤어요. 버스 안 타려고 해봤는데 마땅히 확실히 인근에 콜이 없네요. 콜이 없고, 아, 그 공릉동에서 거기 김량장동 가는 게 육십 케이가 떴었어요. 그래가지고 막 눌렀는데 그 있잖아요. 다른 기사님한테 이렇게 자배로 들어가고 있었는지 뭐 다른 기사 뭐 어쩌고 하는 그 팝업이 뜨더라고요. 그래서 못 잡아가지고 그거 누르다가 이제 딴 거 눌러져가지고 그게 없어지고 취소해가지고 취소 과금 없음. 예, 취소 한번 하고 <laughs> 아주 잡고 싶었거든요. 네, 못 잡, 못 잡아가지고 좀 아쉬웠고 그냥 버스 타고 내려갈게요. 예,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벌써 여기 하계역 쪽에 있은 지도 꽤 됐거든요. 버스 타고 내려가서, 예, 강남 가서 다시 한번 좋은 콜 잡아볼게요. 버스 좀 기다렸다가 타고 내려가겠습니다. 열한 시 십삼 분입니다. 여기 신사동 왔고요. 콜 대기해 볼게요. 네, 열한 시 이십일 분입니다. 예, 뭐, 뭐 이런저런 콜 있었어요. 뭐, 어, 삥콜들, 뭐 이렇게 서울 돌아다니는 콜들 몇 개 있었고, 근데 지금 확실히 시간이 이제 열한 시가 넘어서 그런지 차가 많이 안 막히는 시간이잖아요. 단가들이 <laughs> 뭐 창동 가는 것도 뭐 한 이만 몇천 포인트 그러고, 그러니까 운행 시간들이 다 이렇게 안 길더라고요. 예. 그래서 대기하고 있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네, 보여드릴게요. 네, 신사동에서 정자동 가는 콜 잡았어요. <laughs> 드디어 내려가네요. 네, 정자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열한 시 오십사 분입니다. 정자동 왔어요. 출지가 고객님이 찍어 놓으신 데에서 한 백삼십 미터 정도? 약간 차이가 나가지고 <laughs> 시간 좀 더 걸렸고요. 제가 이 착지를 한 너댓 번 오는 것 같은데 세대가 꽤 큰가 봐요. 예, 제가 뭐 너댓 번 올 정도면. <laughs> 네, 정자역 쪽으로 좀 이동하면서 콜 볼게요. 네, 저는 여기 있습니다. 아, 좀 이른 시간에 내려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<laughs> 콜 대기해 볼게요. 네, 멘트 하고요. 네, 바로 콜 하나 올려서 잡았어요. 조금 오랜만에 가는 착지네요. 네, 보여드릴게요.
정자동에서 안양 관양동 가는 콜이에요. 착지 보니까 인덕원역 조금 위더라고요. 예, 오랜만에 안양 가는데 예, 안양 관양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열두 시 이십구 분입니다. 여기 관양동 왔고요. 일단 인덕원역 쪽으로 가면서 콜 볼게요. 일단 콜이 없네요. <laughs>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이쪽에 있고요. 아, 조금 걸어서 이동하면 여기 인덕원역 있어요. 예, 이쪽 가서 콜 대기하겠습니다. 열두 시 사십사 분이고요. 여기 인덕원역 인근 왔어요. 인덕원역 왔고, 어, 콜이 그래도 몇 개 들어왔었어요. 뭐 신정동 가는 거 이만 오천 포인트 정도 뜨고, 수원 조원동 가는 게 이만 천육백 포인트 떴어요. 조원동을 갈까 좀 고민했는데 금방 빠지더라고요. 그리고, 그리고 뭐 한두 개 정도 더 떴어요. 그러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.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네, 관양동에서 인천 간석동 간 콜 잡았어요. 예, 거리, 출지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버스 오거든요. 요거 타고 이동하면 될 것 같고요. 인천 들어가네요. <laughs> 간석동 가서 이어갈게요. 한 시 삼십칠 분입니다. 간석동 왔습니다. 여기서는 일단 주안역 쪽으로 좀 걸어가서 콜 보려고 해요. 어, 고객님 아드님이, 어, 중학교 일 학년인데 키가 백팔십이래요. 아, 비결을 살짝 여쭤봤더니 이제 뭐 잘 먹는다고, 예, 하시더라고요. 아, 중일에 백팔십. 근데 그 아드님보다 반에 더 큰 친구가 한 명 있대요. <laughs> 아, 그래서 고객님이랑 또 이런저런 예, 얘기 즐겁게 나누면서 왔습니다. 아, 진짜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여기 있고요. 주안역 쪽으로 이동해서 콜 볼게요. 네, 두 시입니다. 아직 콜 못 잡았고요. 아, 여기 지금 주안역 쪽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삥 한두 개 들어왔어요. 예, 안 잡았고, 그리고 시화호수로 있잖아요. 시화호수로 거기 정왕동에서 밑에 거기가 추천가로 삼만 구천이백 포인트가 바로 인근에서 떴어요. 근데 제가 한번 거기 갔다가 고생한 적 있죠. 거기는 진짜 뭐 킥보드도 없고 한참 걸어와야 이제 그 정왕역 그쪽 나오기 때문에 춥기도 되게 추울 거예요, 지금 가면. 그래서 아, 손이 안 가더라고요. <laughs> 가면 사실상 뭐 끝나거나 아니면 뭐 정왕역 쪽에서 가끔씩 이제 또 뜨문뜨문 콜이 뜨긴 하는데 안 잡았습니다. 예, 가면은 뭐 킥보드도 없고 그래서, 예, 여기서 이제 대기하고 있는데, 아, 두 시가 넘은 시간이고 조금 대기가 길어질 것도 같아가지고, 예, 간단하게 뭐 좀 먹을게요. 예, 두 시 십칠 분입니다. 예, 삼각김밥이랑 음료수 먹어가지고 간단하게 <laughs> 요기 좀 했고요. 콜 하나 잡았어요. 보여드릴게요. 예, 주안동에서 인천 검암동 올라가는 콜 잡았어요. 예, 검암동 가서 이어갈게요.
네, 두 시 오십사 분입니다. 출지가 좀 멀었어요. 그래서 많이 <laughs> 걸어갔고 여기 이제 검암, 검암 쪽 도착했는데 뭐가 없네요. <laughs> 아, 콜도 없고, 아, 뭐 지나다니는 사람도 없고요. 아, 지금 보니까 뭐 첫 차도 강남 가기도 조금 이제 첫 차 떠도 좀 애매한데 시간도 좀 애매하고요. 아, 일단은 아, 저기 인천 서구청? 예, 그쪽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삥이라도 좀 떴으면 좋겠네요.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아시아드 경기장역이랑 건바위역 중간에 있어요. 일단 삥이라도 좀 떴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네, 서구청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고요. 많이 걸어왔어요. 이제 좀만 더 가면 서구청인데 셔틀이 지나가더라고요. 빵 했는데 금방 지나갔습니다. 예, 못 탔는데 지나가 버려가지고 셔틀은 못 탔고 콜 하나 잡았어요. 근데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지금 택시 타고 가려고 택시 잡고 있고, 아, 카카오로 불러야겠네요. 예, 고객님께는 시간장애인 구해놨거든요. 콜 보여드릴게요. 예, 요 콜입니다. 예, 원당동에서 오산동 가는 콜이고요. 예, 출지가 좀 멀어가지고 빨리 택시 타고 예, 이동해서 출발하겠습니다. 예, 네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여기 동탄 오산동 동탄역 인근 왔어요. 아, 이게 처음에 택시 타고 이제 고객님한테 가는데 혹시나 취소되지 않을까, 예, 좀 후달렸는데, 예, 다행히 취소되지 않았고요. 오산동 오는 데는 한 시간 정도, 한 시간 일, 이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역시 새벽 시간이라 차가 없어가지고, 예, 뭐 오래 걸리지 않았고, 오자마자 지금 또 콜 하나 잡았는데 요것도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요. 동탄역 반대편인데 여기 걸어가려고 그러면 삥 돌아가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방금 고객님한테도 혹시 이거 이렇게 바로 이렇게 질러서 갈 수 없냐 그랬더니 아직 개통이 안 됐대요. 그러니까 개통될 예정이긴 한가 봐요. 아, 그래서 지금 <laughs> 고객님한테 통화해가지고 택시 한번 잡아보겠다고. 킥보드로 갈 수도 있는데 킥보드로 가려면 또 꽤 가야 돼요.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이렇게 삥 돌아가야 돼가지고. 그래서 제가 콜부터 보여드릴게요. 네, 요게 지금 이제 동탄역 반대편 쪽에서 민락동, 의정부 민락동 이제 복귀콜을 잡긴 잡았는데 <laughs> 택시가 잡힐지 모르겠네요. 예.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가야 되거든요. 걸어간다고 해도 이렇게 걸어가야 돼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참 애매하네요. 아, 일단 택시가 인근에 안 보이는데 카카오 택시도 불러보겠습니다.
역시 택시 안 잡힙니다. 그래서 고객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시간 양해 구했고 킥보드 타고 이동할게요. <laughs> 거리가 꽤 되는데 예, 킥보드라도 타야죠. 예, 여섯 시 사십사 분입니다. 여기 밀락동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일단 출지 가는데 거리가 꽤 됐잖아요. 어, 이천삼백 얼마 들었어요. 일단 킥보드가. 출지 한 육백 미터 남기고 이거 이제 방전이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반납하고 한 육백 미터는 그냥 좀 빨리 갔습니다. 예, 걷다 뛰다 해가지고. 아, 그리고 아까 거기, 어, 인천 원당동이었나요? 예, 거기 같은 경우는 갈 때 택시비 만 이천백 원 들었어요. 아, 오랜만에 택시 타고 출지 갔네요. 아, 해 떴네요. <laughs> 해 뜨는 거 오랜만에 좀 영상에 담네요. 요즘 또 해가 좀 늦게 뜨잖아요. 가을이다 보니까. 아, 저 오랜만에 <laughs> 해 뜨는 거 보여드리네요. 여기서는 이제 그 버스가 저희 집에 한 번에 가요. 백칠 번 타면 한 번에 가기 때문에 버스 타고 복귀하면 됩니다. 아, 아, 그리고 오는데, 아, 일단 경부에도 다시가 넘다 보니까 경부 고속도로에도 차가 어느 정도 좀 있고, 동부가 일정 구간 좀 정체 구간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하계동에서 빠져나온 다음에 그냥 동일로로 왔습니다. 네, 뭐 공사를 하는지 좀 정체 구간이 있다 하더라고요. 아, 그럼 저는 여기서 이제 버스 타고 복귀하겠습니다. <laughs> 어, 차계부 좀 정리하고 네, 마감할게요. 아, 그리고 이게 오만 오천 원짜리 콜이었잖아요. 네, 고객님께서 이제 꿀잠 주무신 다음에 도착해서 예, 육만 원 주시면서 잔돈 됐다고 예, 오천 원 팁으로 받았습니다. <laughs> 예, 마감할게요. 네, 마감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총 아홉 콜 탔고요. 예, 순이익 한 이십육만 원 정도 했네요. 근데 여기서 집에 가는 차비를 아직 안 빼가지고 지금 버스 왔거든요. 예, 구백육십 원 빼야 돼요. 예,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
카드를 한 장만 대주십시오.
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마스크를.